안녕하세요. 바늘닷컴입니다. 인천의 한 모텔에서 학대를 당한 것으로 의심이 되는 생후 2개월 여자아이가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을 보자면 아빠는 27살, 엄마는 22살, 첫째 남자아이는 2살, 여자아이는 생후 2개월입니다. 현재 아이의 엄마는 아동학대와는 별개로 구속되어 있는 상태이며 아이 아빠가 학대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 엄마는 없었던 거죠. 상황을 보면 아빠가 딸 아이가 숨을 안 쉰다고 119에 신고를 합니다. 소방당국과 경찰이 출동을 하는데 아이는 호흡을 하고 있었지만 의식은 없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의 몸에서 멍자국을 발견하고 아이의 아빠를 긴급 체포한 후 현재는 사실관계를 조사 중입니다. 경찰이 긴급 체포할 정도의 멍자국이라면 분명 하나나 둘 이 정도는 아니었을 거라고 봅니다. 아직은 조사 중이라 쉽게 말을 하기엔 무리가 있지만 분명한 건 긴급 체포 후 조사를 받을 만한 정황들이 있다는 겁니다. 모텔 주인은 매일 35,000원의 숙박비를 내며 3평 남짓한 객실에서 부모와 아이 둘이 지내는 것을 안타깝게 보았지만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 6일 엄마가 사기 혐의로 체포되면서 아이 아빠가 어린아이 둘을 돌봐야 하는 상황이 된 건데요. 모텔 주인은 환경도 그렇고 아빠 혼자 아이들을 보다 보니 엄마가 있을 때보다는 버거워 보인다고 했습니다. 딱히 학대 가능성에 대해선 그런 정황은 없었다고 했습니다. 남동구에서는 아이 엄마가 체포된 다음 날 아이 아빠를 찾아가죠. 상황이 어려우니 자녀들을 보육시설이나 일반 가정 위탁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남동구의 담당 공무원도 학대 정황은 딱히 없었기에 절차대로 입소 예정 중이었다고 합니다. 생계 유지를 위해 아이들 아빠는 보육시설에 맡기기로 결정을 하고 입소 전 건강검진 예정이 있었는데 건강검진 전날 밤 여자아이는 심정지 상태로 발견되었고 현재 오빠는 홀로 입소를 한 상태라고 합니다. 한창 울고 보챌 100일 전의 아이와 2살짜리 아이를 27살 아빠가 혼자 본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죠. 밤낮도 없을 뿐더러 아내가 구속되어 없는 상황이고 육아에 지치고 주변의 환경도 열악하면 제가 저 상황이라면 자신이 없어요. 상상만 해도 지치네요. 우울증 걸리거나 삶의 의욕이 없어질 것 같아요. 아마 저라면 친정 또는 처가 쪽에 도움을 요청했을 것 같아요. 자세한 상황은 모르지만 아이 아빠는 정신적으로 엄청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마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이 아니었을까요? 그렇다고 학대가 정당화되는 건 아니죠. 최근 이런 가슴 아픈 사건들이 자꾸 일어나는 것 같은데 아이의 부모님들도 잘 해야겠지만 여성가족부나 보건복지부에서는 나이가 어린 아이 엄마는 집안 환경 등을 좀 파악하고 도움을 줘야 된다고 봅니다. 저출산 관련 예산이 약 30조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맞춤형 돌봄 확대 교육 개혁, 청년 일자리, 난임, 사회적 책임 강화 등이 있는데 출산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세금은 세금대로 쓰는데 출산은 줄어들고 있으니 세금을 출산 관련해 쓰지 말고 출산 후에 투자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오늘의 이 바늘, 도대체 아이가 뭔 죄냐?